안녕하십니까? 스님, 에, 저희들 이 생활인들이 생활 속에서 수행을 어떻게 해야 부처님이 될 수 있을까요? 잘할 수 있을까요? 네, 네. 자, 수행을 잘해야 합니다. 자, 그렇죠. 육바라밀을 잘 돌리는 게 이게 수행이지 않습니까? 예. 생활인들은 일단 그 뭐예요? 머니가 해결이 돼야 돼요. 머니가. 그래서 이게 머니가 해결이 돼야 불사도 또 봉사도 예, 나눌 수 있는 것이다 이것입니다. 근데 이게 뭘 해야 될까요? 그 첫 번째가 뭐냐? 기본에 충실해라. 생활 속에서 내가 주인공으로 살 수 있는 명분적인 일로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가. 이게 뭡니까? 생활 속에서 실상법입니다. 이게 뭐예요? 바르게 산다. 바르게 사는 법이란 무엇인가? 내가 이 우주에서 살면서 내가 빛나게 대승보살도를 하기 위한 어떤 내가 키를 가지고 제대로 운영하고 있나, 이것을 살피는 것입니다. 이게 첫 번째 어떻게 살펴야 될까요? 행주자와 어묵동정. 자, 이게 뭡니까? 이것을 실천해야 되죠. 그럼 뭐예요? 나부터 기본 패러다임으로 나를 닦는 쪽으로 먼저 해야 되죠. 앉을 때나 쓸 때나, 예, 또 뭐죠? 눕거나, 예, 또 자거나 말하거나 또 묵언하거나 언제 어디든지 오고 갈 때, 이럴 때 또 뭐, 뭡니까? 마지막으로 선정에 들을 때, 예, 이럴 때 내가 이런 기초가 잡혀서 늘 내가 깨어서 운영하고 있는가, 생활 속에서 이것을 바로 잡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찰나찰나에 내가 내 생각머리가, 내 생각의 마인드가 잘 돌아가고 있는가를 돌이켜봐라. 이게 뭡니까? 이십일 초 몰입이죠. 이십일 초 몰입사고로서 항상 뭐예요? 내가 중심체가 되는 것입니다. 아, 이게 뭡니까? 중도. 부처님 말씀의 가장 키가 뭡니까? 중도사상이지 않습니까? 그 중도사상을 실상법, 현실법에 집중해서 바르게 분별하는 게 생활인들의 우리가 살아가는 기법이다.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. 내가 큰 에너지를 돌릴 때에 내 중심체가 어느 쪽으로 좌향을 향해 있는가, 이런 거를 잘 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한다는 얘기가 중요하다 이거예요. 그러면 뭐가 보여요? 부처님의 진리가 내 뼛속까지 딱 들어올 때 그 기운을 느껴지게 되죠. 이때 비로소 뭐가 보이나? 부처님의 법공과 아공이 보이는 거예요. 법과 나라는 어떤 느낌, 내, 내가 옳다라는 거, 요런 것들이 잡혀지기 시작하죠. 요게 딱 잡혀지게 시작하, 이걸 잡혀지기 시작하면서 무엇이 보입니까? 정확하게 상대가 보이기 시작해요. 그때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내가 딱 놓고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가를 보는 것, 요것을 여실히 내가 보는 것이 수행입니다. 이런 실상법을 생활 속에다가 놓고 돌리려면 내 이 오온, 내 육근, 육식을 늘 내가 편성을 잘해서 내가 스스로를 양심적으로 잘 맞게 운영, 경영해야 된다 이것이죠. 요게 바로 육바라밀을 잘 돌리는, 에? 기운이다 이것입니다. 그래야 자, 우리 불자님 여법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내 그 최상승법을 가지고 살 수 있다 이거예요. 이래, 이래서 부처님께서는 우주적인 팁으로 육바라밀을 잘 돌려라 해서 육바라밀을 이렇게 주신 거 아니십니까? 부처님의 말씀을 하루도 여러분들이 거르지 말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내가 이십일 초를 내가 자꾸 몰입을 해서 그것을 관찰해서 나를 돌이켜본다. 우리가 사건 사고 속을 한번 보십시오. 초가 아쉽습니다. 그렇듯이 우리가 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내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이런 마음을 가지세요. 그러면 모든 것이 긍정 마인드로 변합니다. 우리는요, 저마다 참된 말에 인정할 줄 몰라서 못 사는 것입니다. 그럼 뭡니까? 부처님 이렇게 훌륭하게 살아가시라고 육바라밀에다 이렇게 놓고 자주 자주 돌리시라고 보시, 지계, 인욕, 정진, 선정, 에? 지혜 이렇게 해서 물리가 터지라고 이런 것을 그대로 갖다가 운영하라고 줬지 않습니까? 그 안에 타고 있는 게 누구십니까? 우리들입니다. 그럼 이것을 운전을 누가 해요? 내가. 이렇게 해서 나와 다른 사람이 모두 다 부처임을 망각하지 말고 다 부처님으로 봤을 때 부처님께서는 저놈 봐라. 저놈을 내가, 저 사람을 내가 가피를 안 내려주고 누굴 내려주겠는가 하고 그 사람한테 복과 덕이 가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네, 나는 행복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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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처님처럼 삽시다.